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권필쌤입니다. 자, 달리기 관련된 표현. 자, 오늘 마지막입니다. 날짜 확인부터 하고 갈게요. 자, 날짜 확인 Tuesday, August 22nd, 2023. 자, 뭐라 그랬습니까? 이제 한 친구가 이제 얘기를 듣고 나서 이제 각성했죠. I should run from tomorrow too. 나도 내일부터 뛰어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옆에서 이제 그거를 계속 이제 운동해야 된다, 달려야 된다 얘기했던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했어요? 이렇게 얘기했죠. 내가 있잖아. 내가 도와줄게. 내가 있잖아. 이렇게 하면서 약간 선배이면서 이제 내가 너를 이끌어줄 수 있다. 이렇게 힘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의지를 북돋을 수 있죠. 그래서 내가 있잖아. 요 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실은 그냥 이 말이 아니고 그냥 내가 도와줄게 해도 돼요. I'll help you, I'll help you 이렇게 내가 너 도와줄게 이렇게 써도 됩니다, 여러분들. 간단하게. 근데 이제 여러분들 조금 더 원어민스럽게 한번 만들어 드려 볼게요. 자, 내가 있잖아. 이거를 보통 어떻게 하냐? 내가 있잖아. 이건 내가 너 도와줄게. 난 너 편이야. 약간 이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영어에서는 어떻게 쓰느냐? I got your back. 되게 희한하죠? I got your back. 이건 약간 설명을 들으셔야 돼요. 자, 보세요. I got. 나는 얻었다. 과거형이잖아요. 과거형이에요. 웃기죠? 네. 이 부분 내가 도와줄게, 내가 있잖아. 이런 느낌은 되게 그 미래지향적이고 이제 그런 느낌인데 시제를 과거로 씁니다. I got 그 다음에 your back. Bag이 뭐예요, 여러분들? 가방으로 알고 있지만 그거는 여러분들 BAG고 이 back은 뭐냐면 등이에요, 등. 자, 등을 내가 너의 등을 잡고 있어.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너의 등을 이렇게 싹 안아주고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이니까 내가 너의 백그라운드가 돼줄게. 내가 뒤에서 널 도와줄게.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자전거 같은 거 탈 때 아이가 탈 때 어떻게 해요? 엄마나 아빠가 뒤에서 이렇게 등이나 허리를 이렇게 잡고 가잖아요. 그쵸? 이렇게 잡아주죠? 그 느낌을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네 등 잡고 있어. 그냥 편하게 가. 이 느낌을 생각하시면 이게 그냥 바로 외워지실 겁니다. I got your back. I got your back. 내가 네 등 잡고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믿어. 나만 믿어. 이런 느낌 바로 보다 I got your back. I got your back. 그래서 여러분들 써먹으세요. 내가 너 도와줄게. I'll help you 보다 훨씬 더 원어민스럽습니다. I got your back. 내가 네 등 잡고 있으니까 마음 놓고 달려. 마음 놓고 가. 이런 느낌 된다는 거. I got your back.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달리기 관련된 표현 좀 배워봤고요. 또 다른 취미라든가 또 상황으로 네, 내일부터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한 특히 요즘에 이제 취미라든가 직업에 관련된 거 많이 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있으면은 의뢰를 주시면 제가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